백제가 다시 들어가서 나라를 이제 완전히 장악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공간이 좀 달라요. 신라계는 나라 분지 안에서 특정 영역을 또아리를 틀었다면 가야계는 나라 분지 거의 전체를 다. 그러니까 이게 뭐 그때 국가 개념을 지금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이때는 호족 연합 체계 전 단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백제계는 어떻게 하냐면 이 전체 넓은 지역들, 여기 밝게 보이는 지역 있죠? 이 지역 전체에서 거의 놀아요. 그럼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 이걸 아스카 시대 전 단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본격적으로 아스카 문화로 들어가는 준비를 하게 됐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런데 백제계는 두 계열이 있습니다. 웅진 백제 계열이 있고요. 한성 백제 계열, 큰 집 작은 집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계열만 다르다면 한 국가다 보시면 돼요. 백제는 출발부터 그랬잖아요. 비류원조, 그 다음에 특정 한성이 이렇게 패망하면 또.